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가 반가. 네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. 꽃샘추위라 어젯밤이 정말 추웠는데, 네, 지난밤 따뜻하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오늘은요, 이 주 전에 커팅했었던 요 아이들 있죠? 요 세 개. 요 아이들 뿌리가 좀 났어요. 그래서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음, 제가 이월 사일, 네, 입춘일 날 제가 커팅을 했어요. 오늘이 이월 십팔일, 네, 딱 이 주가 되는 날입니다. 네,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서요. 뿌리를, 네, 잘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아이는 집시입니다. 네, 뿌리, 날씨가 따뜻하고 요 실내에서는 더 따뜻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네, 뿌리를 굉장히 빨리 잘 만들었네요. 대신에 얼굴은 좀 쪼글쪼글 힘들어 보입니다. <laughs> 네, 하엽도 만들고 이렇게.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, 퍼플 딜라이트도 이렇게 네, 뿌리가 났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엘렌. 네, 엘렌도 났는데 조금 났어요, 조금. 어, 그래서요, 음, 자, 오늘 이렇게 심어주려고 했는데, 엘렌은 좀 목대가 좀 얇고 좀 웃자라서 그런가 뿌리가 조금 좀 틀립니다. 굉장히 얘는 뿌리도 잘 나고 이렇게 뭔가 튼실해 보이는데, 이 웃자란 줄기에서 난 뿌리는 조금 뿌리도 연약해 보이네요. 네, 어쨌든 오늘 <laughs> 심어가지고요. 음, 당분간 네, 실내에서 뿌리 내리기 또 하고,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쯤에는 또 날씨가 따뜻해질 거니까요. 또 노숙시키면서 어, 화분에서 자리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집시를 네, 심어줄게요. 네, 제가 미리 네, 구멍을 파놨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네, 심어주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심어주었는데요. 요 옆에다가 어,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살짝 네, 뿌려줄게요. 요 줄기에서 네, 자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
네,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. 네, 물 뿌려주고. 네, 마지막으로 네, 엘렌도 여기다가 심어줄게요. 네, 이렇게 심어주었고, 네, 스프레이 뿌려주고요. 얘도 좀, 어, 요렇게, 네, 심어준 지 얼마 안 된 뿌리가 적은, 네, 삽목한 아이는요, 스프레이를, 네, 자주 한 번씩 이렇게 조금씩만, 네, 따로 뿌려주시면 뿌리 성장에 더 도움이 되겠죠. 음, 그리고요, 제가 저번에 여기서 커팅해서 여기다 옆에다 심었는데, 어, 여기서, 네, 제가 자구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. 근데 조금 더 자랐어요. 이제 <laughs> 엄마를 닮은 이제 꽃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엘렌 자구를 제가 처음 보는데요. 너무 귀엽네요. 네, 핑크색으로 변해 있어요. <laughs> 네, 노숙을 좀 시켰더니 음, 너무 귀여워. 음, 그리고 네, 꽃대를 조금 더 올렸습니다. 네, 얘도 꽃대를 네, 올렸네요. 꽃대인지 자구인지 모르겠는데. 음, 은월 있잖아요. 은월 이 주 전에 심어줬잖아요. 네, 근데 요 커팅한 요 자리에서요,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솜뭉치 점이 네, <laughs> 만들어졌습니다. 은월 네, 자구를 제가 처음 보는데요. 너무 귀엽고 기대가 되네요. 어떻게 자랄지. 여기서도 네, 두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음, 네, 보이시죠? 네. <laughs> 네, 너무 귀엽네요. 아, 네, 그리고 흑법사 자구가 보고 싶다고 말씀하셔서요. 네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네 개가 네, 이렇게 성공이 돼서 자라고 있습니다. 음, 도태되지 않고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
네, 좀 많이 컸는데, 네, 잎이 굉장히 통실통실 두껍고 굉장히 건강해 보입니다. 네, 색깔도 좋고 <laughs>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옆에 막 이렇게 작은 아가들도 아직 남아있어요. 네, 요 작은 점 같은 아가들은요, 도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요 정도 사이즈도 도태될 수 있거든요. 제가 떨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. 어쨌든 급성장을 해주면은 네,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고요. 뭐 그래요. 네, 밑에는 용월, 네, 용월들이 또 많이 자라가지고 바글바글, 네, <laughs> 이번에 나눔을 드릴 건데, 어, 지난 이벤트 영상에서요, 제가 날짜를 좀 잘못 올렸는데 추첨을 네, 이월 이십삼일 날 네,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댓글은 이십이일 날 토요일까지, 네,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네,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네, <laughs> 날씨는 춥지만 따뜻하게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